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어, 지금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또 볼트몬스터 엠비 이십육입니다. 어, 며칠 전에 또 입고가 되어 가지고 어제 조립하고 오늘 이제 한 대 또 조립하고, 배터리가 이게 지금 한 칸밖에 없어 가지고 어, 이게 안 켜지구나. 배터리가 없어 가지고 지금 충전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게 완충이 되면 연두색 불로 바뀔 거고요. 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볼트몬스터 엠비 이십육입니다. 어, 전립선 한 장 들어가 있고, 짐받이, 그리고 브레이크 잡으면 나오는 후미등입니다. 그리고 물받이 장착되어 있고, 뒤 쇼바 있고, 앞 쇼바 있고, 전방 라이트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로틀을 달 수 있는 잭이 있고요. 그리고 음, 뭐 없습니다. 특별히 이제 볼트몬스터 엠비 이십육입니다. 그리고 어, 내일 볼트몬스터 엠비 이십이 입고가 됩니다. 음, 필요하신 분은 저희 호바이크로 문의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하벌나게 많이 시켰습니다. 하벌나게 많이 시켰습니다. 엠비 이십. 지금 보시는 거는 엠비 이십육입니다. 어, 지금 여기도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 여기 이렇게 와보시면 또 엠비 이십육이 이렇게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많이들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